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오늘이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경마날입니다. 오늘 어, 우리 오늘 다섯 마리 출전하는데 어, 우리 또 오늘 우리 신마들이 들어오네요. 망아지 이세마 망아지 신마가 오늘 처음 들어오는데 어, 우리 오늘 들어오는 말들이 어, 용비신화, 용비신화하고 세네 파이터인데 두 마리가 제주, 제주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 금요일 어제 제주 목장에서 양승희 조련사가 훈련하고 있었는데 양승희 조련사 어, 마방에서 차에 싣고서 배를 타고, 그리고 오늘 지금 조금 전에 여기 경마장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우리 직원들이 출근하면 어, 차에서 내려가 데리고 이렇게 마방을 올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용비 그 말 이름이 하나는 용비신화, 하나는 세네 파이터인데 이 두 마리 말들을 지금 맞이하려고 마방을 벼놓고 있습니다. 아, 진짜 귀여운 우리 망아지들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용비신화는 모마가 미스보스 캐스고 아, 부마가 세클포드예요. 용비신화는 순말이고, 그리고 세네 파이터는 모마가 매니그랜드, 그리고 부마가 콩고드 포인트네요. 아, 둘 다 다 체형 체구도 괜찮고 어, 혈통도 좋은 편이에요. 어, 오래간만에 좀 괜찮은 말들 들어온 것 같네요. 아, 이놈들이 올해 잘 뛰어가지고 내년 퇴직할 때까지 좀 좋은 성적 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첫 해, 올해 우리 이십육 조에 처음 들어오는 망아지들입니다. 아, 이놈들 조금 있으면 올 텐데 우리 망아지들이 여기 오고 있네요. 이 검정색이 세네 파이터인데 이거 세네 파이터 맞지?
예.
체중 몇 킬로 나가?
체중 못 쟀습니다.
못 쟀어?
네.
왜?
아, 말이죠. 아니, 낯설, 체중계 낯설다 보니까 좀 흥분해가지고 다칠까봐 그냥 바로 왔습니다.
어. 아, 흥분해가지고, 아, 흥분하고 까불어가지고 체중을 못 쟀다고?
예.
어, 몇 킬로 정도 나갈까? 오라.
육십 나가겠는데요?
그지? 아, 그 정도에 나가겠지. 사이즈가 있잖아. 키가 크잖아. 오, 오라, 오, 오, 집어넣어.
네.
뭐, 오라. 지금 뭐야? 얼떨떨해가지고 있는 애. 이야, 들어가라. 니네 집에 이제. 오라. 저기 오네, 또 하나. 이게 용비신화야?
네, 용비신화입니다.
몇, 체중 됐어?
네, 사백육십일 나왔습니다.
사백육십일? 오, 오라. 한두 바퀴 돌아가, 돈 다음에 집어넣어, 그냥.
네. 네.
응. 사백육십일. 얘, 얘는, 얘는 좀 살이 쪄 보이는데 쟤는 너무 마른 것 같죠? 얘는 오, 얘, 얘 혈통 좋아. 얘 형제들이 다 잘 뛰었어. 오라.
네. 네.
집어넣어.
네. 네, 겁이 좀 많네요, 얘가.
오. 아, 망아지인데 다 겁이 많지 뭐. 오라, 오. 뭐, 낯선 땅에 와가지고 지금 <laughs> 얘들이 정신없지. 야라, 오라. 근데 얘는 그래도 살이 좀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저건 좀 너무 말라 보인다. 오, 오. 많이 놀래?
아, 그래도 근데 괜찮은 정도예요, 그냥.
어, 괜찮아. 망아지가 다 놀래지. 망아지가 안 놀래면 망아지가 아니여. 이제 얘네들 집에 아까 마방 변원 마방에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지금 밤색이 용비신화, 아까 갈색, 획, 검정색이 많이 붙은 게 그게 새내파이터. 오라. 이야, 얘들 망아지 들어오면 울기도 많이 울어요. 처음에는 울기도 많이 우는데, 이야, 어휴, 오라. 이제 니네 집이다. 여기가 니네 집이니까 잘 적응해가지고 훈련 잘 받고 좋은 성적 내자. 어, 얘가 밤색, 얘가 용비신화. 그리고 아까 오, 그래. 오라, 얘가 오라, 오라. 어우, 이렇게 막 처음 와가지고 굉장히 많이 불안해요. 얘가 새내 파이터거든요. 오라, 오라, 오, 오라, 오. 이 망아지들이 처음 마방에 오면 불안해하고 막 울기도 하는데, 야, 이게 또 이런 게 적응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야, 너도 적응 빨리 해가지고 훈련 받고서, 아, 또 얘네들 양 훈련 한 삼 개월 정도 시켜야지 삼 개월 이후에 이렇게 경주에 출전할 수 있거든요. 아, 훈련 또 잘 시켜야죠. 이 망아지도 훈련시키는데, 어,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의 마방의 희망은, 마방의 희망은 어린 신마들입니다. 아, 날씨가 좋아서 이 말타기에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아, 오늘 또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 경주로를 보여드려야지 또 빵 뚫린 경주를 보면서 즐거움을 갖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시오.
네.
<laughs> 나왔어?
네?
나와 있어?
네, 나와 있었어요.
응, 날, 말타기 딱 좋네, 진짜.
아침에는 좀 추워요. 일교차가 좀 커요.
그래? 어.
네.
그렇지. 조금 춥지. 아무래도 새벽 여기가 과천이 좀 춥잖아.
네. 네.
응. 아이고. 그 어떻게 잘 주무셨습니까? 요즘에 잠 푹 잘 잔다며.
잠은 자도 자도 느는 것 같아요.
<laughs> 잠을, 어.
잠은 하여튼 계속 늘어요, 잠이.
그래?
<laughs> 예.
계속 자도 자도, 뭐야. 그래도 한 일곱 시간은 자는 게 건강에 최고 좋대.
일곱 시간 넘게 자는 것 같은데. 한 여덟 시에 잠들었으니까.
<laughs> 뭐 특별히 할 일 없으면 자면 좋지 뭐.
아, 자는 게 최고예요.
잠이, 잠이 보약이라는데.
스트레스도 안 받고. 예.
아, 나는 오늘 신마가 두 마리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신마 두 마리 어? 마중.
찍고, 찍고 오셨구나.
아니, 신마 반겨주느냐고.
어, 어.
아, 사진 촬영보다도 신마 들어와서 오늘 이십오 년, 어, 이십오 년도 올해 첫 신마 두 마리 들어왔으니까, 제주에서.
아, 인사, 인사하고 오셨구나. 예. 네, 네, 네.
아, 그래가지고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위에서 말들하고 놀다가 이제 내려왔네.
네. 네. 어, 아까 먼로가 왔었거든요. 먼로 저 뒤에 있는데, 네, 먼로.
어, 먼로? 어, 먼로가 왜 와?
이번 주 무슨 국제경주 있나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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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어,
그래서 예전에 홍티비, 홍 대표님이 자기 가족들하고 사진, 예, 그래서 굉장히 좋은 사람이라고.
어. 그래, 네 명 찍은 거 있어.
<laughs>
<laughs> 아, 홍티비에 나와서 굉장히 좋은 사람이구나.
네, 예, 예, 예.
아, 그래. 아, 멀로 가족 네 명, 애가 네 명이더라.
물론, 아, 먼로 올라가네?
어, 그래서 찍어줬었지, 한번.
네네.
어, 아니, 우리 이쪽에선 신마 언제 들어와?
어, 사월 중순쯤에 한 마리 들어올 것 같아요.
아, 삼월 중순 중에?
사월.
사월?
네.
어, 난 좀 빨리 들어왔네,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몇 마리, 한 집에 한두 마리씩 들어온 집도 있더라고요. 어제 쫙 좀 봤거든요.
어, 아니, 많이 들어왔잖아, 많이. 어, 그리고 엊그제 시험 합격, 주행심사 시험 합격하고부터 많이 들어온 거잖아.
네. 네네네. 그렇죠.
아, 근데 신마가 들어오니까 굉장히 기분이 뿌듯한 거 있지.
그렇죠.
어?
이제 아기가 이제 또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같이 또 꿈을 키워나가는 거잖아요.
어. 그렇지.
<laughs> 네.
우리가 이 망아지들이 주행심사, 육성목장에서, 제주 육성목장, 장수 육성목장에서 주행심사 봐가지고, 그 주행심사까지 볼 때까지도 한 삼 개월 보통 타는 거 아니야, 말.
네. 네. 그렇죠.
뭐, 굴레 씌우는 거, 안장 지는 거, 기승하는 거, 속보, 구보, 이런 거 다 해가지고 한 삼 개월.
그렇죠. 네. 삼 개월 걸리고 또 말이 경마장 들어와서도 뭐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넉넉하게 삼 개월을 잡, 잡는데 어린 말들이다 보니 또 이렇게 성장통도 겪고, 예, 좀 아직까지 좀 약한 부분도 있고 이래서 좀 변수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음. 어. 어, 그렇지. 음. 그렇지. 어린 말들이다 보니까 우리 늘 골막염, 골막염 하잖아.
예. 네. 네, 네, 네.
어? 조금 운동이 무리하면 자기 몸에 무리하다 싶으면 골막염이 그 중수골 앞에 거기가 아파가지고, 어?
네. 네, 네.
또 쉬고.
네.
그냥,
그러니까 지-, 지난번에 미라클 하남도 오백삼십 킬로미터가 넘다 보니 이 세 때 뭐 바로 우승을 했잖아요.
어, 오백삼십오. 그렇지.
근데 좀 몸에 비해서, 아니 아직 나이에 비해서 체구도 크고 뼈가 단단해지지 않을 시기인데 능력은 있고 이러니까 그 평골이 나서 무릎에.
어. 음. 그렇지. 어. 그러니까.
예.
아직 어린 나이야. 우리는 세계 어느, 어느 나라 두 살 때 말 다 들어오는 거 없어.
예, 그렇죠. 음, <laughs> 네, 맞아요.
말한 거 세 살 때 들어와서 뛸 수 있고, 네 살 때 들어와 뛸 수 있고, 그러는 거지.
예.
근데 우리는,
근데 한국 경, 뭐 이렇게 마사의 정책이 그 뭐 좀 오래됐지만 이세말을 조금 도입해서 이세 경주를 만들어 버리니까 이거는 아마 생산 농가하고 다 어떤 정책에 이렇게 맞물려서 가는 그런 뭐 시스템 때문에 그런 정책을 핀 것 같은데 이세 경주부터 쓰는 것 같은데 말한테나 조교사한테는 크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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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말한테 어린, 너무 어린, 어린 말들을, 어, 빨리 운동, 빨리 데뷔시켜가지고 경주 뛰게 하니까 무리가 가잖아.
예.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옛날보다는, 옛날에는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살짜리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그냥 두 살 때부터 너무 뛰니까 말들이 도태율이 많잖아.
삼 세부터 뛰었는데 많았죠. 네.
어렸을 때.
근데 지금 열한 살짜리 말도 있어요.
아, 있긴이야, 있겠지. <laughs> 있기야, 있지.
네.
아, 옛날에 우리, 어, 뭐지? 벨리브리도 열 살에 은퇴했고, 차돌도 열 살에 은퇴했고, 벨리브리는 몇 살에 데뷔했는지 알아?
오, 정말요? 어,
네 살에.
잘하셨네.
<laughs> 벨리브리 네 살에 데, 네 살에 데뷔해가지고, 데뷔한 그 해에 연도 대표마가 됐어.
네. 네. 오, 그때 그랑프리 먹으셨나요?
아니야, 이 등 왔어.
어,
그러니까 벨리브리가 이 오월 달에 예를 들면 오월 이십일인가 이렇게 데뷔했다.
네.
그랬는데 그게 연도 대표마가 됐으니 얼마나 잘 뛴 거야.
어, 그렇죠.
그렇게 네 살에 완전히 성숙해가지고 뛰니까 고장도 안 나고.
근데, 예. 근데 네 살까지 어떻게 참으셨어요? 저 능력 있는 말 같은데, 띄우고 싶어갖고.
아니, 아파가지고. 아파가지고.
아, 기다렸구나.
<laughs> 아프니까.
예, 근데,
아니, 또 사왔어. 내가 사왔는데, 어, 웰러브레드 담아.
예, 그 옐로우불에 잠할 거예요. 맞아요.
그게 교비료가 한 삼천 불 됐나 뭐 그래.
예, 예, 예.
어, 그랬는데 아무튼 이렇게 너무 일찍 망아지들이 데뷔하는 것도 썩 좋은 건 아닌데 우리 제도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일찍 데뷔하고.
네, 그 맞춰서 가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아, 어쨌든 망아지 들어오면 훈련도 너무 세게 하면 훈련 세게 하다가 평골절 나는 경우도 있잖아.
네.
종종.
그래서 저는 좀 아쉬운 게 생산 농가도 그렇고 마사회도 그렇고 저희가 말로 먹고 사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말 복지잖아요.
음.
어린 말을 무리하지 않게 안전하게 오래 쓸 수 있도록 그게 조금 시기를 어 뭐 생산자들은 일찍 팔아버리고 싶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먼 미래를 봤을 때는 좀 말들을 생각한다면 그 시기를 조금 더 늦출 수 있는 방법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어. 그, 아, 또 뭐 어느, 어느 날 보면 또 맛의 제도가 돌고 도는 제도니까 또 어느 날 보면 또 그렇게 될 수도 있어.
<laughs>
어, 그건 시행착오인 마사회가 하는 거니까 우리가 뭐라고 할 수가 없잖아.
네, 뭐 쉽지 않겠지만. <laughs> 예, 예.
그래서 어쨌든 그냥 신마 들어와서는 아이고 부상당하지 않고 이게 잘 뛰어가지고 어? 세 살 중반 넘어가야지 이제 그때부터는 좀 안정권에 들잖아, 말들이.
그렇죠. 이게 유리잔을 다루듯이 다뤄야 된다고 하잖아요.
어? 어, 그래. 그래서 아유 어쨌든 그냥 오늘 내가 두 마리 들어 기분 좋아가지고 커피 한 잔 쫙 마시면서 걔들 앞에서 사진도 찍고 촬영도 하고 어, 이렇게 하고 왔네.
예. 예. 네. 예. 네.
아, 또 오늘 경마날인데 한 마리도 안 나간다 그랬잖아.
네. 어, 오늘 저는 평일 같아요.
어, 나는 다섯 마리 나가는데 아유 한 마리도 안 나가니 돈은 못 벌지만 마음은 편하겠습니다.
예. 마음 편했어요. 예, 휴가 간 기분이에요, 휴가.
<laughs> 휴가 가는 기분이야?
예, 네.
아, 그래? 아이고, 좋습니다. 이번 주에 뭐 또 한 마리밖에 안 나간다며. 아이고.
좀 몇 마리 떨어져가지고, 예, 한 마리 나갔는데 다음 주에 좀 몇 마리 또 나가요.
어. 그래요.
네.
그래. 그, 이, 이조계산에 신마 들어올 때 내가 신마 촬영 갈게.
예, 그, 그 말은 처음 마주가 되신 분이 구매한 말이거든요.
응. 음. 아, 그래?
그래서 신-, 신경을 엄청 썼어요.
어, 그래.
예.
이야, 그렇구나.
그래서 목표는 처음 된 마주님이 처음 산 말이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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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뛰어가지고.
그 말이 이제 데뷔 전에 우승하는 게 일단 목표예요.
어.
<laughs> 네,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 얼마나 좋아. 신마 처음 샀는데 그 말 데뷔 전에 딱 우승했을 때 그 희열은, 우리도 김재영 마주님이라고 신마 딱 사줬는데 그게 데뷔 전에 일 등하고 삼 승을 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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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요?
어.
그래서 계속 마주하셔, 하시겠네.
그리고 어, 지금도. 그리고 또 우리 정성진 마주님도 한 마리 딱 처음 출전시킨 게 그게 우승했고.
네. 네. 어, 그 기억을 잊지 못하죠.
그렇지.
예.
어, 그런, 이게 첫 말 가진 분들, 첫 조교사 돼가지고, 이제, 아니, 마주 돼가지고 데뷔했을 때 우승하면 그같이
네. 완전, 예. 뭐, 어, 그거는 어떤, 뭐, 그 기쁨보다, 이, 인간이 누, 이렇게 누릴 수 있는 어떤 기쁨보다 더하단 그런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더 좋은 거지, 진짜. 뭐요. 그렇지. 그래서 내가 아까 김재영 마주님도 그렇고 정성진 마주님도 처음 데뷔시켜가지고 첫 우승을 했다는 거.
예.
야, 그런 좀 좋은 일도 있었네.
네. 네. 와.
아, 우리 이신호 조교사들 신마들 많이 들어와가지고 많이 들어오길래 내가 기도할게.
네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좀 오늘 말 타기 진짜 좋은 날씨네.
예.
아, 우리 인사하고 우리, 아, 또 어제 우리 식당에서 밥 먹는데 그 옆에 분이 뚝섬 시절부터 경마를 즐기셨대지.
네. 네, 사십 년을, 삼성맨, 사십 년을 경마를 즐기시, 예.
어, 즐기셨다 그러잖아. 경마 엄청. 그래서 과천으로 이사 왔고 집도.
네. <laughs> 경마장 따라 과천으로 이사.
<laughs> 어, 경마장 따라 과천으로 이사 와서 사신대잖아.
예.
그리고 오늘 보니까 댓글도 달으셨더라고.
아, 정말요?
어, 그래서 댓글도 달으셨는데 참 좋은 경마 팬들이 많으셔.
어. 어, 많죠. 예.
어, 그러니까. 야, 어쨌든 그런 분들한테 우리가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는 또 홍티비를 다 열심히 보신대잖아.
네. 그렇죠.
아까 그러니까 또 댓글도 달았지? 쟤 누구지?
아연이.
아, 아연이구나. 아이고, 아연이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네. 아연이구나.
내일 나와요?
아, 내일 나?
네, 내일 나와요.
어. 아, <laughs> 그 매일, 아, 매일, 아니, 매일 나오는데 내가 이렇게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다고, 내 느낌에.
어.
어. 우리 말을 안 태워주면 모르겠더라고, 기수들을.
음, 그렇죠.
참 열심히 하는데, 아연이 형.
네.
어, 잘, 저런 애들이 잘 돼야 되는데.
맞아요.
어, 그래. 야, 어쨌든 말 타기 좋은 날씨네, 진짜.
네.
어, 좋은 날씨인데, 우리 인사하고.
네. 네.
근데 우리가 인사할 때 항상 끝, 끝에 화이팅 하잖아.
네.
이게 사람들한테 힘을 불어주나 봐.
힘을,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게 꼭 화이팅을 해야 되겠더라고.
네, 알겠습니다.
어, 마지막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주말이 왔습니다. 어, 오늘 하루 대박나는 하루 되세요.
화이팅!
화이팅!